아, 이쁘다. 송이송이.
와,
이쁘죠? 와, 아이고.
와, 만개를 했네.
오, 이쁘다. 진, 진짜 이쁘다. 일반 벚꽃보다 훨씬 이뻐. 꽃향기도 나나? 향이 별로 안 나.
딱 조심해.
응. 예뻐, 예뻐. 짠. 와, 날씨 밝, 맑았으면.
응.
완전.
그래도 지금 딱 날씨 선선하고 사람 없고
응. 진짜 사람 우리밖에 없어, 여기. <laughs> 아, 좋다.
이런 있는 게 좋은 것 같아.
응.
우리끼리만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아까 그분이다.
응.
아, 사진 찍는 분이구나. 저분도 아까 헤맸나 봐, 우리처럼. 아, 이쁘다.
어, 맞지. 음.
어, 동영상이 돼버렸어. <laughs> 어, 이뻐. 사진. 와, 와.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
네, 좀 이쁘죠?
<laughs> 이쁘다.
음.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제 자동이네. 우리.
오늘 소개할 곳은 밀양의 안태공원에 숨겨진 스팟.
네.
짜잔! <laughs> 겹벚꽃이 피는, 어, 여기는 그, 아무튼 밀양에 있는 곳이에요. 자, 한번 둘러봐 주세요.
네. 짠. 딩딩딩딩딩. 아주 초록초록해서 이뻐. 꽃돌이 씨 어디 있죠?
꽃돌이는 여기 있답니다. <laughs>
<laughs> 어, 너무 귀여워.
어때요? 귀여워요? 아, 귀여워요.
어, 아주 인기 폭발이에요.
아, 제가 좀 겹벚꽃을 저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맞죠?
네.
아주 어울려요. 오늘 옷이랑 색깔이 대비되는 게 아주 이뻐.
냄새 나질 않아요.
<laughs>
아무튼 여러분, 여기 혹시 알고 싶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.
음.
하지만 아마 오늘 이번 주가 마지막일 거예요. <laughs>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안녕.
안녕. 안녕하세요. 짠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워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안태공원 놀러오세요.
음, 다음에 봬요.
안녕.
겹벚겹벚.